지금 차가 너무 막혀요. 여러분들 어떡하죠? 잠깐만. 막히다 못해 너무 막힙니다.
차가 그냥 주차해 있어요.
맞아요. 진짜 주차한 것 같아 지금.
네, 지금 44분이나 계신데 다들 저녁 드시러 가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식사하셨나봐요. 식사로.
다들 저녁 시간에 맞춰서 저녁 식사 하시러 가신 것 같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오셔서 채팅창 쳐주시고 하시고 있습니다가 무슨 뜻이죠?
아, 새로운 오신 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자기 방에 오셔가지고 채팅창 쳐주고 하신다고.
어머, 어머, 원재님 또 제 데뷔 영화 또 주인공 영화도 보셨구나.
어머머, 그 비디오 귀한 건데.
네.
도란스 젠더라고.
네.
어머.
왜요?
뭐 소리 지른 거 아니에요?
누가?
아닌가?
들었는데?
조용해.
그래서 짤막하게 제 영화 소개를 한다면 2001년 11월작입니다. 제가 영화는 이미 2001년 8월달 광복절을 맞이하여 Transgender 촬영을 했었고, 그 시즌에 8월 중순에 날씨 한참 더울 때 찍었던 그 영화가 <coughs> 11월 극장 개봉 동시 상영에 살짝 낑겨서 나오려고 했는데 개봉이 안 됐어요.
미소야, 가만히 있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비디오로만 나오다가 이제 어느 순간 위 머시갱이 디스크에서 다운로드를 딱 받았는데 500원 주고 받았는데 제 영화더라고요.
음. 어, 어, 어.
저는 심플로 Transgender인 줄 알고 받았는데 제가 나오길래 깜짝 놀랐어요.
영화 진짜 재미없던데, 나 봤는데.
정말 그 영화 작품성으로 보셔야 되거든요.
어, 어,
정말 우리 Transgender의 삶과 애환, 그리고 사랑과 갈등, 그리고 로맨스까지 저의 역사를 담은 영화입니다.
어,
이 Transgender들이 누구나 이 Transgender까지 되기 위해서 그 과정들을 표현한 영화인데, 그거를 제가 온몸으로 울면서 방송을 대사 한마디 많이 없이 주인공보다 조연이 더 대사가 많은 그런 영화인데, 온몸에 몸 연기를 제가 많이 했죠.
어, 음. 연기를 못해가지고 대사를 안 시켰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행위적인 예술성을 그 작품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대사보다는 많은 이 모션과 그런 부분들로 많이 이렇게 영화를 소화해냈던 주인공 Transgender 최수아의 Transgender 검색하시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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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언제야? 여자 누나가 아니고 여제야. 뭐 자꾸 여자라 해서니. <laughs>
여제입니다.
여자 누나가 아니고 여제. 제목은 누렁머리가 아닙니다. Transgender입니다.
이거는 제목을 짓기 전에 이제 짓는 제목 있잖아요.
어, 어,
그게 누렁머리였어요, 원래. 근데 누렁머리.
아, 노랑머리. 노랑머리 나오기 전이었나봐요.
아니에요. 그리스 언니가 노랑머리를 찍어서 이제 패러디적으로 나오려고 하다가 안 되겠다. 이거 작품성이 너무, 너무 높아서 이 누렁머리는 안 되겠다 싶어서 작품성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제목 그대로 저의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Transgender로 5글자로 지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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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누렁이 강아지는 들어봐 누렁머리는 <laughs> 뭐예요?
제목이 이제 지어지기 전에 이제 선택을 하기 전에 이제 패러디야 많이 하잖아요.
아, 참 패러디 진짜. 어, 어, 어,
그래서 일단 그걸로 이제 제목을 정했었는데 그 제작진에 의해서 바뀌었습니다.
어. 청단님 안녕하세요. 저기 뭐야, 어디서 영화를 볼 수 있나요? 그 영화 이제 못 봐요. 이제 다운받을 데가 없어요.
지금 어딘가 여자친구와 둘만의 공간에서 모르고 채널 돌리시다가 어쩌다 나올 수도 있어요.
응. 재미 더럽게 없더라고 나는. 그거 만약에 극장에서 봤으면은 너무 땅을 치고 중간에 나갈 뻔했어요.
이거는 Transgender이기 때문에 뻔한 스토리인 걸 알고 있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지. 모르시는 분들은 너무 다음 얘기 어떻게 될까? 과연 저 두 사람이 어떤 관계가 될까? <clears throat> 그때 저희 상대 배역으로 나왔던 남자분이 그쪽 영화계에서 유명하신 신영웅 씨거든요. 전직 2군 야구선수셨는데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laughs>
그건 정말 배우스러웠어요. 그리고 성남과 안양, 그리고 청담동, 그리고 명동, 그리고 동대문, 이렇게 경기도 지방 일대에서 또 이렇게 촬영을 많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같이 했었는데, 정말 그 영화 찍고서 저 베를린 영화제라도 한번 나가면 아마 여우조연상감은 노리지 않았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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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제가 출품을 안 했어요.
어, 어, 그래요.
아직 외국도 이 Transgender의 선입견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물론 작품성으로 본다면 너무 훌륭한 작품이었기 때문에 나가고 싶었는데 너무 제가 과한 욕심을 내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제가 포기했습니다.
음, 과한 욕심 많습니다.
그래서 2편도 나왔어요. 메이킹 필름으로 나왔는데 2편은 내 얼굴에 침을 뱉어라 입니다.
응, 어. 여솔의 조합 개오랜만에 본다. 어,
그림님이 딱 아시네. 신영웅 씨 아시는구나.
어. 여전히 귀걸이 참 모습 처음 보네요.
정말 그 영화를 보면서 트랜스포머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이거 3단 변신하거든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는 저 돌아가죠.
아니에요. 처음에 남자로 나오다가 이제 트준생으로 나오다가 이제 트랜스 female로 열연을 하고 있다가 온갖 무시를 당하면서 이게 그 폭행씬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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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female이라는 이유만으로 맞기까지 <laughs> 하다가 기절까지 하는 씬이 있었는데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었어요, 진짜.
어,
그리고 나서 울분에 분을 못 참고 이제 저도 성 전환 수술을 하는 장면에서부터 이제 성 전환 수술을 해서 이제 당당한 여성으로 사는 모습까지 나오고 끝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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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옛 첫사랑을 찾아가죠.
소라는 영정인데 출연 괜찮나요?
응?
나 그러는데.
뭐가?
소라님 영정인데 출연 괜찮아?
뭔 소리예요?
저 사람은 저 1년 전에 멈췄나봐요.
지금 이거 제 방송이 아니고요. 왕소라님 방송입니다, 지금. 언제 보신 거예요?
아,
이거 왕소라님 방송이고요. BJ 왕소라님 지금 현재 모바일 BJ이십니다.
저 모바일 BJ거든요, 여러분들. 저 무시하지 마세요.
저 무슨 얘기 하나 했어요, 지금.
리얼했어요? 맞는 사람. 누구 때렸어요?
응? 뭐야?
그 신에서.
진짜 맞진 않지만, 정말, 모욕감을 당하는 씬이었어요.
어, 어, 음,
제가 그래서 그때 폭행을 당하고, 여성으로서 모멸감을 느껴서 변호사를 찾아갔는데, 폭행이, 우리, 성폭행을 당했다, 우리는.
음, 네네.
여자로서 너무 수치심을 느낀다고 했는데 고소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직 법 판례가 없어서, 그게 성폭행으로 합의가 될 수 없다고 해서 소송을 포기하고 나오는 씬이 있었어요.
어, 어. 나도 모바일 BJ 신청해야겠고, 청담도 방송하시나봐요?
네.
어. 옛날 옛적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이야기 중. 강혜민님.
응?
아까 그 사람 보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나 여제님 그 영화를, 안 보고 있다가 여제님이 빌려줘가 봤어요. 근데 첫 장을 보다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
꼭 지인들하고 보면은 제가 창피하더라고요.
자꾸 웃고 빨리 감고 막 그래요. 빨리 감으니까 그 내용의 진정성을 못 보신 거예요 지금. 저는 정말 그 영화를 찍기 위해서 5일 밤을 샜어요 진짜. 하루에 4시간씩 자면서 의상도 다 제 거였고요. 진짜 제일 창피한 게 명동 한복판에 가방 트렁크 하나 딱 들고서 걸어가는 씬이 있었는데 그 명동 밀리오레 옆에 그 한복판을 걸어가는 씬이었어요.
아, 어, 어,
카메라는 멀어지고 있고 사람들 시선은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면서 바닷물 갈라지듯이 사람들이 다 저를 피해갔죠.
어, 음, 음, 어,
그리고 저는 그 인파 속을 뚫고 가운데를 뚫고 나가야 되는데 카메라는 멀어지고 그 멀어지는 내 모습을 찍는데 순간 저 혼자 그 많은 사람들 속에 둘러싸여서 정말 창피함을 무릅쓰고 찍었던, 근데 정말 눈물 없이 볼 수 없어요.
어, 에. 아, 아. 저는 이병헌 씨, 전도연 씨, 이미연 씨 나오는 내 마음의 풍금 보고 감동에 오열했어요. 그거 재밌었어요, 나도. 내 마음의 풍금 봤어요?
아니요.
최고 감동 깊게 본 영화가 Transgender예요.
네. 제가 찍었지만 제 영화는 감동적이었어요.
아, 아, 웃겨. 돈대파판 혹시 봤어요?
네, 봤어요.
극장에서 안 보고 비디오로 봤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런 거는 극장용까지는 아닌 것 같고 DVD로 남자친구하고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극장에서 시사회도 물론 갔지만 극장에서 또 봤어요. 친구들 데리고.
저도 그거 찍었다고 서울에서 그때 부산 계셨잖아요.
네. 네네.
타조님하고 솔민님하고 <laughs> 아니 부산 계실 때 소문 듣고서 이렇게 뭘 얼마나 나오나 했더니 별로 신이 안 나오시는데
네. 네네. 어, 어. 아니, 많이 찍었는데 많이 잘렸어요. 예.
편집당하셨구나.
편집당했어요. 통편집.
아니 재밌었어 근데.
아직 깡깡 멀었어요.
네, 이렇게 갓길로 살짝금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예.
차선 변경을 해야 되는데 아직 이쪽으로 못 껴들고 있어요. 지금 1차선으로 껴들려면 지금 4차선이거든요. 낄 타이밍이 안 생기네.
근데 찍으셨던 극장에선 개봉했어요?
난 날구마커님 지방 상영관 어딘가에서 동시 상영할 때 거기 3편 중에 3편째로 나왔다고는 하는데 바로 비디오로 수출품이 돼가지고요.
어, 음,
그 후로 그 기획사가 살짝 다른 기획사로 바뀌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거의 주인공급이었는데 초보 연기자이긴 했는데 신인 배우 치고는 A급 배우 개런티를 받고 영화를 찍었죠.
어, 어, 어. 그럴까요? 개런티는 많이 받았나봐요.
800만원 받았습니다.
많이 받았네요.
영화 한 편에 800이 아니고 두 편 나오고 인터넷 방송이 또 있었어요.
네. 어, 어,
그때 한참 무슨 TV 무슨 TV 하면서 그때 인터넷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어, 예,
그거 10회 출연 그거 하고 이제 화보집 내는 거까지 해서 총 개런티 800인데 세금 100만원 들더라고요.
어, 어, 어머머머,
결국 받은 거는 710만원?
어,
그거 그때 당시에 빚진 거 다 갚았어요.
어, 잘하셨네. 왜 간두셨어요, 배우?
더 이상 섭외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라 최지우 안성기 주연의 피아노 치는 대통령이 섭외가 될 뻔했는데, 카메라 테스트 받고서 63빌딩 어딘가에서 그 기획사가 있었어요.
네, 네,
그 영화, Transgender 최수아를 찾으러 YB클럽으로 그 감독님들이 오셨었어요, 그때.
네,
그래서 이제 배우를 찾는데, 누가 할까 하고 있다가 저를 보면, 어머, 최수아 씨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저한테 묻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예, 맞는데, 어머, 저희 찾고 있었는데요? 라고 하면서 모니터링 한번 받아보시면 안 되겠냐고.
음, 어,
갔는데, 그게 그때 당시에 그 영화를 찍으면서 이 Transgender의 선입견들이 아직 그때도 헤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Transgender를 쓰려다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어, 어, 네,
그래서 그 피아노 치는 대통령에서 최지우 씨와 안성기 씨의 그 영화에서 최지우 씨가 같이 동거하는 룸메이트로 나온 이 Transgender 역할을 맡은 분이 그냥 여자분으로 하시더라고요.
어, 어, 아,
그 여자분이 맡은 영화는, 대역은 Transgender인데 역시 Transgender 역할은 Transgender가 해야 맛인데 여자분이 예비군 갔다가 오면서 아, 나 예비군 또 나왔잖아 이렇게 말하는 그 말 한마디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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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이영 사미님 별풍선 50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영삼이님 팬가입 고마워요. Thank you.
1507번째로 팬클럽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읽어볼게요. Hi 영삼이님 1507번째 팬클럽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59 앞으로 감사합니다. 이거 영삼이님 거예요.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여진이 팬인가봐요.
네.
영삼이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가 너무 막혀서 지금 어지러울 정도예요, 지금.
맞아요. 뭐 좀, 차도 막히고 어지럽고 오줌도 매렵고 좀 강아지가 자꾸 나 오줌보를 자꾸 놀려가지고 더 매려워요.
저는 현기증 나. 차가 너무 막혀서 가질 않아요.
지친다 진짜.
화장실은 어디쯤에 있어요?
여기만 가면은 괜찮은데 여기서만 빠지면 되는데 빠지지가 않아요, 길이.
어. 날개 좀 펼쳐봐요.
네?
날개 좀 펼쳐봐요.
이게 차가 날아가지 못하더라고요.
어.
뚱 하고 이쪽으로 점프만 하면 되는데.
저는 잠깐 저런 시청자가 다 나갔대요. 승민수.
옆에서 빵빵 뚫릴 줄 알고 있었는데 안 뚫리네요. 이제 좀 조금만 더 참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참다가 이제 딱 내리는 순간 그때 같이 쏟아지잖아요.
네.
너무 급하면 화장실 앞에다 두고 모든 건 다 내려버린 적이 저도 많았거든요.
네. 맞아요. 잠자다가 눈을 떴는데 일어났어. 꿈 꿨다니까 꿈썰 풀어달라고 됐다네요.
또 승민스님 미남이셔서 여성 팬분들께서 잠자는 모습을 보려고 남아계신 게 아니었나 싶어요.
그러니까 조정면허요.
청장님께서는 심심하시면 본인 모두의 마음을 게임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나 지금 미니가 자꾸 지금 준보를 눌려가지고 지금 찍은 씩씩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두 분 같이 방송하니까 좋네요. 니은, 히은, 니은, 이응께서 말씀하셨어요.
자우님 안녕하세요.
여기가 사고 다발 지역이구나.
네. 여기서 불법 주차들을 많이 하니까 이렇게 차가 여기 있습니다.
응. 밤 깊은 마포종점
잠시만요. 제가 빨리 가드릴게요, 이제.
갈 곳 없는 밤 전차. 여긴가요?
네, 이쪽 골목으로 들어갔으면은 공중 화장실이 있을 거예요. 아, 조금 더 가야 되니까 잠시만요.
응.
제가 더 마음이 급하네요.
터질 것 같은 내 주.
제가 이 느낌을 너무 많이 느껴봐갖고, 이 느낌은 제가 안 말이 없지만, 이 느낌 알겠어요.
어.
제가 아까 왜
터질 것 같은 내 준보.
뭐지?
응.
불가리스인가 뭔가 그거 먹었으면은 저 난리 났을 텐데, 아, 일부러 안 먹은 거예요.
예. 어. 그래요.
직방이거든요, 이런 거.
골목길도 너무 막히고 있네요.
링가님 안녕하세요.
링가님 안녕하세요.
링가님 나 지금 뭐 준보가 터질 것 같아가지고 미치겠어요.
다 왔어요. 이제 조금만 참으세요.
준보가 터질 것 같아서 미쳐버리겠어 아주.
그래도 골목길이라 또 막히네요. 네, 링가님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늘
아니야.
깜짝이야.
얘 왜 그래?
왜 그래?
귀신 봤니?
안 돼, 어찌 조용히. 어찌 너한테 한 거 아니야.
미소야! 왜 그래 갑자기? 미소 왜 그래?
어찌 너한테 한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모레 쭈꾸미 낚시 가요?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어찌?
어머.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소야 왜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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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그래 갑자기? 귀신 봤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저기 김해 거기 갔다 왔어. 김해 어디고? 미소야 왜 그래 니까지? 강아지 펫방하고 왔어요. 아이고 미소야. 아유, 저 뒤로 가. 미소 뒤로 가. 엄마 화장실 갔다 올게.
아니야, 왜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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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출근해요.
뽀뽀.
오늘 좀 30분 늦 30분 지각해야 돼.
어찌? 어찌 뽀뽀? 뽀뽀. 아니에요.
미소야!
아니야.
미소야, 저 하우스 가. 하우스, 하우스.
어찌,
너도 하우스, 엄마 가자. 화장실 갔다 올게. 아이고.
자, 조금만 참으세요. 거의 다 왔어요.
예.
괜찮아.
어머나, 쭈꾸미 맛있겠다. 자본 보내주세요.
잠깐만.
미소야, 저리 가라니까. 엄마 지금 화장실에 간다니까. 30분 지각. 네, 쭈꾸미 보내주세요. 나 쭈꾸미 좋아한단 말이야.
자, 자.
네, 소라 8889. 카톡, 소라 8889.
네, 빨리 갔다 오세요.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여장장 있어요.
어머, 여긴 좋네요. 화장실도 있고. 휴지는 있나요?
이 차는 오래 못 쓰니까, 예, 그 물티슈 갖고 가서
네.
다녀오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차는 여기 담벼락에다가 이렇게
예. 미소야, 나오면 안 된다. 나오면 안 된다!
나, 문 닫아, 문 닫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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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거기 왜 올라가? 괜찮다니까. 어머, 어머, 왜 이래. 왜 이래. 왜 그래. 괜찮아. 니네들가 거기 올라가 있으면 엄마가 어떻게, 내가 운전을 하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민이야. 미소야, 일로 내려와. 내려와, 일로와. 괜찮아, 괜찮아. 자, 내려와. 어머, 어머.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괜찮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 예, 아. 너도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금방 올 거야. 잠시만요. 언니 올 때까지 이렇게 안고 있어야겠어요. 아. 얘들아. 아, 이뻐. 아. 얘들아. 미소야, 괜찮아. 엄마 금방 올 거야. 금방 올 거야. 괜찮아. 아까 배운 대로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뻐, 우리 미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아우, 괜찮다니까. 응? 미소야. 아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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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고, 미소야. 아이고.
나, 아우!
아이고, 미소야.
아우,
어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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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괜찮아요.
나 자꾸 긁었어.
어머, 괜찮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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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따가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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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우리. 어머.
잠깐만. 나가자마자 이게 올라가고 난리야. 미소야, 눈썹을 다 건드리면 어떡하니. 엄마 이쁜 거 하나 믿고 사는데, 이모가. 어?
아, 아, 웃겨.
어?
아, 웃겨. 아, 너무 웃겨.
이모가 가진 거 얼굴밖에 없어. 이거 망가뜨리면 나 끝장나, 미소야.
아, 아, 너무 웃겨. 아,
<laughs> 이제 빨리.
아, 아, 아.
<laughs> 여기 다 긁고 난리가 났어, 나한테. 팔 긁고, 목 긁고.
아, 아, 아.
네, 빨리 음료수 좀 사먹고 여기 서 계세요.
어, 너무 시원했어요. 뭐요, 어디, 뭐요?
큰 거 보신 거 아니죠?
아니, 오줌.
놀랬어요. 하도 안 오셔가지고.
멈추지가 않더라니까 얼마나 참았는지. 1.5리터를 뽑았나봐요. 멈추지를 않더라니까. 어.
멈출 수가 없으셨나봐.
왜? 아니, 진짜 앉자마자 오줌이 나왔어요. 아니, 조금 큰일 날 뻔했어요.
알겠습니다.
어.
그 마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지금 이제 얼굴이 더 화색이 돌아왔어요.
네.
<laughs> 아까는 말하면 나올 거, 찌끔찌끔 나올 것 같아서 말을 못하고. 어.
싸다 말려갖고 빨리 가신 거 아니에요?
나 죽는 줄 알았어요.
네. 잘 살아나셨습니다, 이제.
네, 살아났어요. 세상에 참기 힘든 게 오줌하고 잠이라잖아요. 그러니까 대소변하고 잠이라잖아요. 참기 힘든 게.
네. 일로 가면 또 막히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나 지금 1.5리터 지금 몸무게 1kg 빠졌을 것 같아요. 배가 빵빵 해가지고 딱 지퍼를 열고 배가 빵빵해 깜짝 놀랐어. 나는 무슨.
산책 좀 많이 시키세요, 진짜.
누구야?
네, 애들 둘이. 우리 학동이는 앞에 그 대전에 그 물가 첫 개천이 있어요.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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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서 일주일에 3번씩 산책을 시켜요.
나도 그 정도 시켜요, 진짜 번씩.
근데 좀 뻥 뚫린 데가 아니고 아스팔트잖아요.
예,
그런 데는 별로 안 좋고 풀냄새가 좀 많이 나는 거 있잖아요.
예.
남산이라도 올라가면 좋아요, 진짜.
산에 올라가면 위험하잖아. 여자 혼자.
낮에 가요, 낮에.
여자 혼자도 낮에도 위험해, 산에.
응, 낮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운동하는 사람들 아줌마 아저씨 많아.
어.
나도 따가워서 계속 다 긁어놔가지고 내 몸을.
어.
잠깐만요.
발부동을 쳤나봐요.
정말 우리 모찌가 얼마나 가벼운지 오늘 새삼 또 느꼈어요. 편의점도 안 나와.
사진 안 왔는데 소라 8889래. 안 왔습니다.